한강철교. 한강철교를 지금 지나가는데요. 여기가 희한할 정도로 항상 막히는 구간입니다. 뒤에는 이제 63빌딩, 저 앞에는 이제 한강대교가 있어요. 여기가 많이 막히는 이유가 아마 이렇게 갈라지었다가 또 만나는 도로 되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좀 항상 막히더라고.
잠시 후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여기만 지나면 또 쫙 풀립니다. <laughs> 쭉 달려가 봅시다. 여보세요. 아이고, 뭐, 아이고. 네. 안 하려고 이제. 아, 이제 안 하려고. 아이, 아, 안 하려고. 아이, 이제. 아이고, 뭐 그거 다 저거잖아요. 저기 give and take, give and take 아니겠어? 눌러줘야 오는 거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이제 안 하려고. 4월달 오늘부터는 이제 다 탈퇴하고, 부여고등학교도 탈퇴해야지. 이제 부여고도 탈퇴하고, 충남대도 탈퇴하고, 고려대도 탈퇴하고, 해병대도 탈퇴하고. <laughs> 아, 연대는 원래 고대 출신들은 또 연대하고는 안 친해. 어? 아, 아, 아유, 선배님 어떻게 예, 맞습니다. 식사는요?